뭘 믿었어요? 말씀하면은 낫는다는 그 말씀 믿고 가더니 살았다는 거예요. 말씀하시면 된다, 낫는다. 그 믿고 가잖아요. 믿고. 다만 뭐다? 말씀만 하옵소서. 하인은 백부장의 믿음으로 살아났습니다. 그러므로 청하노니 내가 너에게 선대하인즉 너희도 내 아버지 집을 선대하여 나와 부모와 남녀의 형제와 무릇 그들에게 있는 모든 자를 살려주어 우리 생명을 중대에서 건져내기로 여호와로 맹세하고 내게 진실한 표를 내라. 기생 라합의 부모와 남녀 형제들은 자신의 행위가 아니라 라합의 요구한 표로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기생 라합의 가족이 구원받은 것은 라합이 요구한 여호와로 맹세한 진실한 표로 살게 되었다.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한 자비와 사람의 사랑하심을 나타나실 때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주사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하셨나이다. 성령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에게 풍성히 주사 우리로 저희 은혜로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후사가 되게 하려 하신 것이라. 우리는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주사 중생의 씻음과 성령으로 새롭게 하심을 하셨나이다. 이걸 믿는 거예요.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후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표적인 주님의 십자가로 우리는 산 거예요. 오늘 표해사역에 대해서 우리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표적인 주님의 십자가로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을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